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버가모 교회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버가모는 어, 주변 국가들 중에서 어, 로마의 속주들 중에서 어, 로마의 종교와 정치의 중심지였습니다. 버가모는 아스클레피우스라는 의술의 신과 그의 지팡이와 뱀을 숭배하면서 병을 잘 고치기로 유명한 의학도시였습니다. 아스클레피우스의 뱀에, 어, 아스클레피우스의 뱀에 휘감긴 지팡이는 오늘날도 의학의 상징으로 남아서 여러분이 가끔 이제 뉴스에 세계보건기구 하면서 나올 때 지팡이에 뱀이 감겨 있는 그 세계보건기구의 엠블럼 마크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가모는 황제를 숭배하는 황제 제의가 발달한 도시입니다. 황제 숭배를 거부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박해가 가해졌습니다. 로마 제국 어, 속주국 중 아시아의 수도와 같았던 버가모는 총독이 로마 총독이 주재하던 도시였고, 그곳에서 총독은 검의 권리, 즉 로마 제국의 적을 처형할 수 있는 권리를 포함해서 삶의 전 영역을 통치할 그 권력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버가모의 상황에 맞게 버가모의 편지를 보내는 그리스도는 자신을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좌우의 날선 검으로, 검을 가지신 분으로 소개한 것은 바로 로마 총독의 권위의 상징으로 그가 검, 검을 가진 것과 비교하기 위함입니다.
주님은 교회에게 로마 총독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온 세상의 권위를 가지신 분이심을 일깨워주고 계신 것이죠. 이런 주님의 모습은 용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사탄은 비기독교 사회의 힘을 이용해서 교회를 박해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당시 사회의 통치자 황제가 아니라 우주의 통치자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의 검으로 싸우실 것이고 또 악인을 심판하시길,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자 되시며 우주의 통치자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주님께서는 버가모 교회가 있는 곳이 어떤 곳인지를 잘 아셨습니다. 찬란한 문화가 있던 그곳은 그곳 버가모는 제우스, 또 아테네, 디오니소스 등 여러 신을 모시고 있었던, 즉 사탄의 보좌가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보좌는 하늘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가 유일한 최고의 통치자의 보좌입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다스리십니다. 사탄은 이것을 흉내내서 땅에 자기 보좌를 두고 마치 자기가 땅에 있는 사람들의 통치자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겁을 주고 자기를 섬기라고 그렇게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황제는 자기가 온 세상의 진정한 통치자인 것처럼 교회들에게 어, 자기를 자기의 교회들을 자기에게 굴복시키려고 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런 사탄의 보좌 아래서 핍박을 받았고 어, 심지어 주님의 충성된 증인들 가운데 한 사람인 안디바가 사탄의 통치로 인해 죽임을 당하는 등 어, 교회에 강력, 강렬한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버가모 교회는 이런 중에도 어, 참과 거짓을 분명히 가려내는 믿음을 가졌고 특별히 주님의 이름을 굳게 붙잡아서 끝까지 주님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이런 버가모 교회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런데 버가모 교회는 환난 속에서도 믿음을 굳게 지켰지만 또 다른 면에서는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그들 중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버가모 교회는 에베소 교회와 반대 상황으로서 니골라당과 같은 잘못된 교훈을 지키는 사람들을 용납했고, 어, 그래서 어, 과거 발람의 정신을 답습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행했던 것처럼 버가모 교회는 이방인 신전에, 참, 신전에 참여하여 제사를 드리거나 제사 음식을 먹고 우상숭배 행위로 행음을 했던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 발람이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했듯이 버가모에서는, 버가모에서는 선지자가 교회를 미혹하여서 성적, 영적 타락으로 이끄는 교훈을 선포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 중 일부가 그 교훈을 따랐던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엄격한 교리를 지키느라고 처음 사랑을 놓쳤던 반면에 버가모 교회는 정치적 탄압을 잘 참았지만 그것을 참아냈던 반면 외부 사람들에게 지나친 관용을 또한 보임으로써 종교와 윤리 문제에서는 넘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회개는 특별히 바른 교리와 바른 삶을 동시에 가지라는 요구였습니다. 태도의 변화가 없다면 주님께서는 에베소 교회에 경고하신 것처럼 친히 강림하여 버가모 교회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검으로 니골라당을 따르는 사람들을 직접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회개하여 믿음을 끝까지 잘 지킨 사람들에게는 주님께서는 감추인 만나와 흰 돌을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요한은 틀림없이 발람 선지자의 당, 발람 선지자 당시 그 광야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이 만나를 먹은 것과 또 버가모 교회 몇 사람들이 그 우상 숭배에 참여하면서 우상에 바쳐진 제물을 먹은 것을 연결시키려고 감추인 만나를 언급했던 것, 언급했을 것입니다. 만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생명의 떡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감추인 만나라고 언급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 더 이상 먹을 수 없었던 만나였기 때문입니다. 그 만나는 오시리라고 예언되었던 메시아가 오셔서 주시는 만나이기 때문에 감추었던 만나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초림으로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이신 생명의 떡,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여기서 약속하신 것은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완성되는 하나님 나라에서 그 잔치에서 먹을 떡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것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흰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 흰돌에 새긴 새 이름을 기록해 주신다는 것은 바로 흰돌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무리에, 무리에 들어가는 그런 자격이 주어졌음을, 자격을 얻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로마 속국 아시아의 종교와 정치의 중심지였던 버가모 교회는, 버가모 지역에 있는 교회는 정치적인 탄압을 잘 참았지만 외부 사람들에게 지나친 관용과 타협을 함으로써 종교와 윤리 문제에 있어서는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권세를 잡은 자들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온 세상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오직 주님의 이름만을 굳게 붙들어서 승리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다시, 다시 오실 그날에 주님께서 친히 그 입에 예리한 검으로써 악한 것들을 싸워, 대항해 싸워 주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봉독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시요 온 우주의 통치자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세상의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또한 세상과 타협하거나 악한 세력들의 세력들을 관용으로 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의 이름만을 붙들게 하시며 오직 말씀의 권능으로 이 약한 세대를 물리치고 대적하는 그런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천국잔치에 참여하며 감춰진 만나를 먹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의탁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